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제가 그동안 좀 뜸했죠, 영상이? 바쁘진 않았지만 지금 영상 올릴 거리가 없어가지고 그러던 와중에 오늘 오공육공 Ti 출시를 했고 주문도 하나 들어와서 요거 소개할 겸 브이로그 형식으로 좀 남겨볼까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용산에 있는 게 아니고 동네에 이제 가게를 차리고 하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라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재고를 많이 쌓아놓고 장사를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상담을 하면서 고객 취향, 그리고 뭐 가격 대비 뭐 성능 이런 거 다 보면서 가성비 이런 거 다 따져가면서 하기 때문에 일관적으로 많이 쓸만한 것들은 크게 이제 램이나 에스에스디 뿐인데, 그것도 쟁여놓고 하기에는 좀 굳이? 예, 굳이 쌓아놓고 장사를 할 만한 그런 거는 아니라서 일단 오늘은 어, 저희 주 거래처 총판에서 물건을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예, 한꺼번에 보내주셨고요. 오늘 나가는 거는 칠천오백 에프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에 램도 지금 보면, 어, 에스엔코어에서 이번에 에이엠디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예, 요쪽에 보면 Optimized for 에이엠디라고 육천 클럭의 씨엘 삼십짜리 램이 패키지를 조금 구분을 해서 새로 출시를 한 것 같아요. 이 램 같은 경우에는, 어, 공랭에, 예, 적합하도록 알지비는 없대 방열판은 있고, 예, 요 방열판 높이도 낮아가지고 공랭, 트윈타워 공랭에 물리기 좋은 그런 램으로 들어갔고, 거래처들 이제 조금 인맥이 좀 생기고 하면서 좀 부탁을 조금씩 합니다. 예, 한 곳에 모아가지고 보내주세요 하면서 이제 필레스 어쌔신 백이십 에스이, 어, 쿨러랑 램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마이크로닉스 칠백 와트로 넣어주셨네요. 어, 고객님께서 전부 다 하나하나 다 넣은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저의 취향은 다 빠진, 어, 오로지 고객님 초이스 비육오공 엠케이 모델, 그리고 오공육공 티아이입니다. 팔 기가 제품으로 주문을 주셨고, 어, 제가 궁금해서 좀 찾아봤어요. 이제 주문은 들어왔는데 요즘 욕을 엄청 먹고 있는데, 어, 이게 과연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못난 제품인가? 아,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인터넷 유튜브, 해외 유튜브, 지금 국내에는 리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비교 자료나 이런 거를 알 수는 없지만 사공육공 Ti 팔 기가 제품보다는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게임 성능이 좀 잘 나오는 것 같고, 십육 기가 모델도 조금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들 중에 뭐 하나가 뭐냐면 십육 기가 모델은 해상도나, 어, 브이램을 좀 잡아먹는 게임 타이틀들, 요런 제, 요, 요런 류에서는 또 십육 기가 모델이 잘 나오고, 아닌 것들은 또 오히려 팔 기가 모델이 또 잘 나오기도 하고, 좀 아리송합니다. 아리송한데 제 눈으로 직접 이제 확인한 건 아니니까 맹신하지 말자. 오공육공 티아이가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모델 기준으로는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씩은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공육공 티아이 때랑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일단 two fan 제품이긴 한데 블레이드가 굉장히 커요. 어, 그래서 two fan이어도 발열 관련 제어하는 거는 그렇게 막, 어, 불리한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어, 딱 이 슬롯 잡아먹네요. 딱 이 슬롯 잡아먹고, 어, 일반 팔 핀입니다. 피씨아이 커넥터, 어, 팔 핀 커넥터 들어가고, 엘이디가 이쪽에 하나 나오나 보네. 띠로. 음, 엘이디가 이쪽에 띠로 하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고스트라는 제품 모델명을 갖고 있고, 어, backplate는 스틸 재질은 아닌 것 같은데 발열 제어는 그렇게 막 손해보는 느낌은 아니라서 요 정도로 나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오공육공 티아이, 어, 팔 배, 팔 배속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기판을 보면, 예, 요렇게 보면 좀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여기 보면 패턴이, 예, 요 중간쯤에서 요 뒤쪽으로는 없죠. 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얘는 실질적으로는, 어, 팔 레인을 잡아먹는다. 레인이라고 해야겠지. 팔 레인을 잡아먹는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음, 팔 레인을 잡아먹고 슬롯은 십육 슬롯. 사공육공 티아이도 마찬가지. 그렇게 잡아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합니다. 어, 크기 묵, 좀 묵직하긴 하네요, 생각보다. 어, 그래서 오늘은 칠천오백 에프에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모델 구성으로 어, 조립을 한 대 할 거고, 어, 이따가 파스, 타스? 타스나 파스 요런 거 한번 돌려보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후딱 조립 마치고 왔습니다. 예. 지금 파이어 스트라이크 돌려보고 있는데 소리가 엄청 일단 조용합니다. 어, 고주파나 뭐 팬 돌아가는 소리, 팬도 안 돌아가는데? <laughs> 예. 지금 팬도 안 돌아가고 있을 정도로 엄청 온도가 높게 찍히진 않나 봐요. 어, 한 오십 도나 뭐 온도 타겟팅을 해야 돌아가는 건지 일단 제로팬에서 음, 움직이는 것 같진 않고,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으로 지금 칠천오백 에프이기 때문에 점수가 엄청 높게 나오거나 하진 않아요. 이게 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요런 것들 씨피유랑 같이 물리면 점수가 소폭 더 잘 나오기도 하는데, 지금 일단 파스 기준으로는 사만 이천 점 정도 나오고 있고, 어, 타임 스파이 한번 돌려봅시다. 어, 일단 그렇습니다. 저도 뭐 지금 오늘 바로 출고 가지러 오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리뷰를 하기에는 조금 시간적으로 타이트해서 기회가 된다면 뭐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랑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뭐 샘플을 구할 수 있다면 어, 비교 테스트 하는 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예, 판매분이라서 예, 아쉽게도 어, 요 정도 테스트 해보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어, 이제 팬 좀 돈다. 음. 파스 할 때는 팬이 안 돌았는데 지금 타스 타임스파이 돌리니까 팬이 좀 돌고 있고 여전히 예, 고요해요. 팬 소리도 안 들리고 고주파음도 거의 없고 요 정도면 아주 예, 깔끔한 조합이 되지 않았나. 음, 테스트하면서 지금 가격이나 뭐 동향을 좀 살펴봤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일단 오공육공 Ti 팔 기가 모델은 게인워드 제품 하나 있는 것 같고 지금 유통이나 물량이나 어, 게인워드 제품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가격대는 사공육공 Ti랑 거의 그냥 도, 동일합니다. 지금 첫 출시 대비, 음, 첫 출시 대비 가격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높지는 않지만, 예, 욕먹을 정도인가 싶기도 하고, 어, 지금, 예, 요 구매해 주신 분은 뭔가 좀 빠르게, 예, 상황을 보시고 판단을 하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볼 때 사공육공 Ti랑 사공육공 Ti가 첫 출시 때 딱 요 오공육공 Ti, 오공육공 Ti 팔 기가 십육 기가 모델 나왔을 때처럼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 어, 쓰레기 왜 사냐, 뭐 역대급 쓰레기다, 역대급 뭐 가성비 쓰레기다, 역대급 커칩이다, 뭐 욕도 많이 먹고 정말, 어, 출시 초기에는 정말 욕도 많이 먹었는데 지금, 지금 문제는 딱히 막 욕먹을 정도라기보다는, 예, 지금 가격 인하, 엠에스알피 공식 가격 인하를 좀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공육공 Ti 모델들 첫 출시, 첫 출시 때 그때 가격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다 보니까 욕을 좀 더 먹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막상 지금 오공육공 Ti 팔 기가, 지금 팔 기가 모델 나가는 거 오공육공 Ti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테스트 마쳤고 결과가 정말 재밌게 나왔는데, 예, 타임스파이 만 육천 점 나왔고요. 지금 십육 기가 모델이 만 육천백 점 뭐 고쯤? 예, 만 육천에서 만 육천백 점 정도 나오거든요. 브이램 용량에 따른 점수 차이는 오차 범위 수준으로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정도예요. 사공육공 Ti 때도 마찬가지였고 십육 기가 모델, 팔 기가 모델 두 가지잖아요. 두 가지인데 사공육공 Ti 때도 그랬어요. 십육 기가 모델, 어, 리뷰가 좀 많이 실망스러운, 어, 팔 기가 모델이 오히려 뭐 몇몇 게임에서는 더 잘 나오고, 어, 게임 타이틀 중에 이제 브이램을 좀 더 쓰는 그런 게임 타이틀에서는 십육 기가 모델이 조금 더 잘 나왔는데, 우리가 하는 이제 일반적인, 일반적인 온라인 게임이나 우리가 하는 게임들 류에서는 어, 팔 기가 모델이 소폭 더 잘 나오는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제가 판단을 뭐 지금 당장 뭐 결론을 낼 수는 없지만 제 생각 팔 기가 모델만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지금 사공육공 Ti 팔 기가 모델보다는 오공육공 Ti 팔 기가 모델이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더 어, 프레임이나 뭐 모든 것들이 더 잘 나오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구매하기에도 그렇게 딱 썩 나쁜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요. 물량이 조금 더 많이 풀리고 가격이 안정화되면 그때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사공육공 Ti 판매에 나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구매할 만한 각이 좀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좀 오늘 영상 짧게 요 정도 마치면 일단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구매 망설이신 분들 상당히 많을 거고 욕도 많이 먹기 때문에 눈치도 많이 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음, 살만하다 생각합니다. 뭐 물론 엠에스알피나 뭐 이런 것들 봤을 때 국내 가격이 비싼 건 맞아. 비싼 건 맞는데 예, 그렇게 막 욕먹을 포지션은 아닌 것 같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